예, 우리가 들어가는데 이 주의 종 내가 딸한테도 한마디 막 뭐라 그랬어. 주의 종 하나 키워내는 것이 내 육의 자식 키우는 것보다 더 힘드는 것이 주의 종이야.
아멘.
눈물의 기도와 희생의 기도가 없이는 키울 수가 없어요.
주여.
예.
그리고 바르게 오르게 그만큼 키워나가는 것이 어, 쉬운 일이 아니다는 이야기를 내가 했어요. 그러면서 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몇 마디 했는데 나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의 뒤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 여태까지 이렇게 부모 아니면 남이라도 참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가 있었기에
아멘.
아멘.
그렇게 여러분들이 주의 종이 돼서 이렇게 아주 대한민국 땅만 아니라 세계를 향해서 다니는 그런 맞아.
아멘.
그것을 우리가 이사야 일 장의 말씀 보면은 잊지를 말아야 돼.
아멘.
기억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
아멘.
저는 지금도 내 상배를 지금도 찾아다녀요. 지금도 전화하고 외면하지 않습니다.
아멘.
이 나이를 먹었어도. 근데 이런 것을 외면 안 하면은 그게 무슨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를 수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증경총회장으로서 정말 우애 있게 한 영을 벌어서 기도하면서 또 선후배 간에 예의를 갖추고 존경할 수 있는 이런 일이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존경을 하면 여러분들도 후손들이 또, 또, 또 후배들이 들어오면 존경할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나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지정의를 가지라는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야. 말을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야. 제가 옛날에 목사 되기 전에 변호사라는 사람, 변호사라는 말도 들었어. 어? 말을 보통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걷어가시고 이렇게 말씀 안에만 쓰고 영적으로 가서 영적인 이런 사역을 하다 보니까 영계 세계도 모르면 영적인 얘기를 못해. 근데 영적인 세계를 사, 저 바울 사도 마냥 사차원 세계까지 난 다 들어갔어.
아멘.
그래서 딱 보면은 아, 이 사람 영이 우는구나 이것까지 전부 다, 다 파악을 해. 말만 안 했다 뿐이지. 그래서 나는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이 많지만은 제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 다섯 단체 하나가 돼서 기도하는 이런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아주 축복하면서
아멘. 아멘.
대답이라 그래 뭐라 그래.
예, 인사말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